안녕하세요, 한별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방탄 굿즈들 또 이렇게 발주한 게 와가지고 영상을 켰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커다란 박스에 왔고요. 꺼내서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은 하나하나 꺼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가장 기대한 이렇게 미니 판스입니다. 태형이랑 정국 미니 판스고요. 이거는 랜덤 재질로 해서 아마 유광으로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뜯어주고 왔고요. 이 정국은 끈이 풀려서 이런 도안입니다. 완전 유광으로 완전 잘 나왔어요. 이것도 하나만 보자면 이렇게 두 도안 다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완전 만족해요. 다른 판스도 뜯어서 가지고 올게요. 고요. 한 덩어리는 완전 끈이 풀려가지고 이것만 들고 왔습니다. 이것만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렇게 유광으로 잘 나왔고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뭐 발주한 건데 이번에 재발주 해봤고요. 완전 만족하는 거예요. 이거는 전체 판스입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생님이랑 같이 공지한 트레카가 있어요. 이것도 제가 완전 기대한 건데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트레카 도안인데요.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예시 것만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앞면은 이거, 뒷면은 이런 거고요. 이거는 이 도안입니다. 앞면은 이거고 뒷면은 이렇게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 도안. 앞면은 이런, 다 이건 석진입니다. 이렇게 뒷면은 이런 거고 마지막은 예시가 없어서 한 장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500장 발주했고요. 무광으로 발주했습니다. 이렇게 앞면은 이렇고, 근데 색감이 대체적으로 약간 데이터가 약간 흐려서 그런가? 약간 이런 점박이들이 보이긴 하는데 뒷면은 이런 데이터입니다. 이렇게 해서 뒷모습을 하면 이렇게 하나의 석진이 만들어져요. 완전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제가 저랑 생님이랑 같이 판매한 물품입니다. 이렇게 트레카 4도안 발주했고요. 그 다음에는 쿠폰을 재발주를 했어요. 쿠폰을 이번에 대체적으로 무광인데 다 얇은 것 같아요. 조금. 이렇게 제 쿠폰이고요. 제가 지금까지 쿠폰이 별로 없어서 몇 장 안 남았어서 원래 10,000원에 한 장 넣어드리는데 못 넣어드렸었거든요. 그래서 먹거리를 대신 넣어드리고 덤을 더 챙겨드렸는데 이번에 이렇게 쿠폰을 더 발주해가지고 이제는 10,000원에 한 장씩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신규 포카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기대했던 시리즈 포카인데요. 완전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제가 예시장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로 포카가 하나도 없어서 가로 포카를 한번 발주했는데 이렇게 시리즈로 윤기, 태형, 정국 이렇게 가로 포카고요. 근데 이번에 대체적으로 애즈 무광이 얇게 발주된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스노우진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는 윤기 이렇게 세로 포카 이렇게 총 4도안. 이거는 제가 무료로 도안 중지 받은 도안이고, 이렇게 정국 앙팡이고 이거 되게 예쁘지 않나요? 이 포카 이것도 500장 발주했습니다. 이 도안어 분께는 제가 또 10도안을 업어가지고 나중에 또 더 발주할 예정이에요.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것도 시리즈인데 이거는 제가 싸게 처분하셔서 업은 거고요. 약간 뒷면이 예뻐서 샀습니다. 이것도 시리즈 포카고 태영이에요. 이번에 되게 태영을 많이 업은 것 같네요. 예시작이 없어서 이렇게 앞표지는 약간 연사 사진 같고요. 이렇게 뒷면이 되게 예쁘지 않나요? 뒷면이 되게 예쁜 태영 포카입니다. 얘는 이것도 싸게 업은 도안인데 원래 발주를 안 하려 하다가 그래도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서 했고요. 이거 전국 포카입니다. 이런 뒷면은 이렇게 되게 귀여운 전국 포카도 500장 발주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재발주한 물품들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 저번에 발주한 윤기 계절 포카인데 벌써 재고가 떨어져서 재발주를 넣었습니다. 이것도 약간 안은 약간 흐릿하지만 데이터가 뒷면이랑 되게 예뻐서. 근데 대체적으로 이번에 애즈가 색감을 예쁘게 못 잡아준 것 같은데 안에 한번 볼까요? 약간 대체적으로 약간 누리끼리한 것 같아요. 화면에서는 더 누리끼리하게 보이는데 약간 좀 대체적으로 누렇네요. 애들이 다. 약간 완전 썩 마음에 드는 발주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도 이것도 이전에 발주한 건데 이렇게 이거는 색감 예쁘게 잡아준 것 같아요. 이렇게 태양 포카 이거는 제가 마음에 들어서 한 번 더 발주를 했습니다. 그다음에는 이 포카고요. 이거는 석진 포카입니다. 이렇게 이거 되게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뒷면도 이렇게 되게 약간 럭셔리한 석진 포카고요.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저번에 발주한 건데 재발주한 물품이고요. 아, 이것도 시리즈 도안이어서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포카랑 시리즈예요. 이건 토토 태영, 이건 아이퍼플 지민. 되게 예쁘지 않나요? 뒷면은 이런 도안입니다. 이건 되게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약 10만원 이상 어집 에즈랜드 발주 후기였고요. 제가 OPP 오는 대로 포장해서 또 램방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